툴루즈는 프랑스의 남서쪽 가론강 연안, 지중해와 대서양으로부터 비슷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도시이다. 미디피레네 레지옹과 오트가론주의 중심지이다. 프랑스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이며 근교를 포함한 대도시권은 프랑스에서 파리, 리옹, 마르세유의 뒤를 이은 네 번째이다. 독특한 테라코타 벽돌 건축물로 인해 La Ville Rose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툴루즈는 프랑스 남부 지역인 옥시타니의 중심부에 위치한 매력과 활기를 발산하는 도시이다. 툴루즈는 에어버스, 갈릴레오 항법 시스템, SPOT 위성 시스템, ATR, 에어로스페이스 밸리 본사가 있는 유럽의 항공우주산업의 중심지이다. 또한 인텔의 유럽 지역 본사, 유럽에서 가장 큰 우주센터인 프랑스 국립우주연구센터의 툴루즈 우주센터도 위치해 있다. 툴루즈의 역사적인 중심지는 아름다운 핑크색 건물이 늘어선 좁은 거리와 웅장한 카피톨 광장으로 이어져 방문객의 발길을 사로잡는다. 이곳에는 툴루즈의 정치적, 문화적 힘을 상징하는 장엄한 국회의사당 건물이 서 있다. 툴루즈의 종교적 유산은 로마네스크 건축의 걸작이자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향하는 순례길의 주요 정거장 생세르냉 대성당에서 볼 수 있다. 툴루즈 대학교는 1229년 설립, 10만 3천 명 이상의 학생이 다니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 중 하나이며 파리, 리옹, 릴 대학교 다음으로 프랑스에서 캠퍼스 규모가 크다. 생세르냉 바실리카는 유럽 최대 규모의 로마네스크 대성당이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툴루즈에서 가장 유명한 종교 건축물 중 하나다. 11세기에 지어진 이곳은 성인 생 자크 드 콤포스텔의 길의 순례지 중 하나로 프랑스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루트에 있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중 하나로 지금까지 순례행렬이 이어지는 곳이다. 툴루즈 중심부의 플라스 뒤 카피톨 광장의 북쪽으로 400m 떨어진 이곳은 로마네스크 건축의 걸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성당 방문은 무료이며 지하실에 들어갈 때만 소정의 입장료를 내면 된다.
툴루즈에는 가장 중요한 생세르냉 대성당의 가톨릭 종교 건물이 있다. 독일의 슈파이어 대성당, 스페인의 산티아고 데 콤보스텔라 대성당과 함께 유럽에서 가장 큰 로마네스크 양식의 교회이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옥시타니 지역 수도 툴루즈에서 가장 중요한 가톨릭 종교 건물이다. 툴루즈의 중심부 세터 1에 위치하고 있다. 성당 본 건물 위로 높이 솟은 65m 높이의 팔각형 종탑 아래에 주 제단이 있는 트랜셉트 교차점이 인상적이다. 중세에 지어진 대부분의 바실리카와 같이 생세르냉 대성당도 동쪽에서 서쪽으로 향하고 있다. 건물 전체가 툴루즈 벽돌과 흰색 또는 녹색을 띠는 돌로 지어졌다. 흰돌은 부센즈와 같은 가론 계곡 상류에 있는 채석장에서 추출한 석회암이다. 초록색을 띠는 돌은 가론 강둑에서 채취한 이해토이다. 건물은 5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미에주빌문에서 로마네스크 문 양식의 중요한 진화 단계를 찾을 수 있다. 미에주빌 문은 프랑스의 상인방과 고막이 있는 가장 오래된 문이다. 투박하고 육중한 성당은 중세 로마네스크 양식 성당의 전형을 보여주는데 프랑스에서 가장 큰 로마네스크 성당이라고 하니 당대 얼마나 많은 순례객이 툴루즈를 거쳐갔을지 짐작하게 하는 대목이다. 순례자들은 산티아고 순례길 중 프랑스 아르의 길에 속해 있는 툴루즈에 많이 모여들었는데 4세기 후반 이 바실리카의 건축을 시작한 생 실비우스 주교가 순례자의 복장으로 방문객을 맞아주었다고 한다. 유럽의 아버지로 불리는 프랑크 왕국의 카를루스 대제, 즉 샤를마뉴가 많은 성유물을 기증하면서 툴루즈에는 순례객들로 북적였다고 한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계속 증축되어 11에서 12세기에 지금의 모습이 완성되었다고 한다. 위에서 보면 세로가 긴 라틴식 십자가 모양의 건축이고 가운데에 65m 높이의 팔각형 종탑이 서 있다. 생세르냉 대성당의 오르간은 아리스티드 카바이에콜의 걸작으로 꼽힌다. 카르카손 시테를 복원한 중세 건축의 복원 전문가 비올레르 뒤크의 손을 거쳐 오늘날 모습으로 복구된 성당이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미디 운하와 함께 1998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다. 툴루즈시는 올드타운 전체를 문화유산으로 지정받기 위해 공사를 확장하고 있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바티칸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유물을 보유하고 있는 교회로 이 때문에 순례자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하다. 1840년 역사적 기념물로 분류되고 1998년 프랑스 카메노 데 산티아고의 일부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 생세르냉 바실리카는 11세기 말에 최초의 갈로로마 기독교 순교자 중 한 명이자 가장 존경받는 툴루즈의 첫 번째 주교인 성 사투르니노의 유물을 복원하기 위해 지어졌다. 성 사투르니노를 지금은 옥시탄의 사르닌 또는 세르닌이라고 부른다.
툴루즈 최초 주교 세르냉 성인을 기념하는 성당으로 세르냉 성인의 성 유물이 옮겨져 모셔져 있고 샤를마뉴 대제가 기증한 유물은 따로 보존되어 있다는 점이 순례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것이다. 성사투르니노는 3세기 중반의 고대 톨로사의 첫 번째 기독교 공동체의 수장이었다. 250년 11월 29일 그는 캐피탈리움 기슭에서 이교도들에게 붙잡힌다. 주피터 신에게 희생제물 바치기를 거부한 죄목으로 황소에 묶여 카르도 길을 따라 노터담의 디유타워 교회가 있는 곳까지 끌려갔다. 두 어린 소녀가 성 사투르니노를 그 자리에 묻어주었다. 4세기 히라이어 주교가 성인의 시신을 발견하고 5세기 초 실브 주교와 이검니 주교가 성소를 건설했다. 중세의 성인 숭배가 발전하면서 중세 서부에서 가장 중요한 순례지가 되었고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가는 길에 순례자들에게 중간 기착지가 되었다. 새 교회의 건축이 11세기 말에 착공하여 100년 이상 걸렸다. 수도원의 힘을 상징하면서 동시에 프랑스 남부에서 로마네스크 건축, 조각 그리고 회화의 발전을 이끈 원동력이기도 하다. 생세르냉 대성당은 산티아고 순례길 아를 코스에 포함된 명소이다.